홈플런 저도 갑니다. 저는 그란트 15년 잡으러 가는데요. 과연 있을까요? 참고로 촬영일자는 27일 토요일입니다. 그럼 홈플런 저랑 함께 가시죠! 먼저 방문한 곳은 야탑점입니다. 홈플런 행사 제품인 가쿠빈과 발베니 더블우드가 보이네요. 관심 없고요. 오, 커티삭 프로히비션 좋네요. 맥캘란 12년 더블과 쉐리 싹 다 품절입니다. 쉐리는 아직 인기가 좋네요. 그돈씨. 커티삭 3만원 중반이면 저는 좋다고 봅니다. 물론 호불호가 있지만요. 3만원대 알코올 도수 50도면 괜찮지 않나요? 어? 찾았다. 그란트 15년. 우씨. 근데 보틀은 어디 갔어요? 혹시 뒤에 없구나. 어느 정도 예상했습니다. 마터 12년은 있을까요? 그럼 그렇지. 있을 리가 없지. 오, 분하벤 12년이네요. 쉽게 보이는 놈이 아닌데. 근데 좀 비싼 감이. 에즈라 브룩스 가격 좋네요. 6만원대 알코올 도수 약 50도짜리 버번. 저는 하나 챙겨봅니다. 버팔로 트레이스는 글쎄요. 그럼 다른 위스키들도 좀 보실게요. 추가로 제휴카드에 한해서 위스키 10만원 이상 구매 시 만원 할인 혜택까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른 위스키들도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직도 전체적으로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어휴 이씨.
달모어 고숙성들입니다. 21년 갖고 싶다. 발베니 12년 아메리칸 오크가 있네요. 역시 관심 없고요. 쭉 한번 둘러봤는데 아무래도 가져가야겠습니다. 이 가격은 못 참겠네요. 글렌그란트 15년 포기를 못하겠습니다. 분당 오리점 바로 왔고요. 제발 있어라, 제발. 찾았다. 이번에는 있겠지? 아, 스바. 여기도 품절이네. 집에 갈까 그냥? 아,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을 억누르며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오리점은 맥발이 남아있네요. 아벨라오가 싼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벨라오 12년 평이 좋던데 도수가 40도라 이게 좀 아쉽네요. 그럼 분당 오리점 종류도 한번 봅시다. 가격이야 뭐 다 똑같겠죠? 자, 67,900원 빼기 5,000원은 62,900원. 패스! 아, 글렌그란트 15년 보고 싶네요. 여기도 달모어 21년, 25년이 있는데 흔한 건지 비싸서 안 나가는 건지. 글렌고인 21년 가격 이쁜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위스키 종류는 야탑점이 압도적입니다.
탈리스커 10년 가격 좀만 더 내려주지. 네, 결국 그란트 15년은 못 샀습니다. 그래도 만족은 하고 갑니다.